언제 어디서나 방금 찐 떡처럼 말랑 쫀득 시루조아 굳지 않는 떡. 시루조아만의 비법 노하우로 만든 쫀득한 식감. 입안 가득 채우는 담백한 떡피. 은은한 단맛에 꽉 찬 앙금. 두툼한 떡피와 부드러운 앙금의 환상 비율. 시루조아의 대표 상품 삼 종 앙금절편. 흑미 앙금절편, 쑥 앙금절편, 흰 앙금절편. 세 가지 맛으로 다양하게 즐겨보세요. 여기에 구워 먹어도 맛있고 찍어 먹어도 맛있는 흰 가래떡과 쑥 가래떡까지. 또 하나의 즐거움, 삼색 꿀떡. 꽉 찬 달콤함과 고소한 깨의 조화. 꿀떡꿀떡 넘어가는 꿀떡의 유혹. 국내산 쌀, 국내산 천일염, 국내산 참쑥과 흑미. 우리 쌀로 만든 온가족 건강간식. 전자레인지 NO, 찜기 NO. 냉동 보관했다가 먹고 싶을 때 꺼내두면 자연해동만으로 말랑 쫀득하게. 깔끔한 개별 포장. 가방에 쏙, 주머니에 쏙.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. 아침 대신 자녀 간식, 어르신 출출하실 때 오후의 간식. 고마운 분께 감사의 선물. 건강한 우리 떡과 함께하세요. 시루조아 굳지 않는 떡.